이팔육육 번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텔신라 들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육만 천오백 원에 삼 퍼센트 비중 지금 매수했는데 제가 중장기 투자를 해볼까 해서 계속 모아가려고 합니다. 전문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음, 궁금하실 수밖에 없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종가가 오만, 오만 구천삼백 원이니까 일단은 조금 손실폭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도 괜찮은지 아닌지가 궁금할 것 같아요. 전문가님, 주가는 사실 재미없는 지루한 움직임들을 보여주지만 멀리 본다 한다면 뭔가 좀 기다릴 만한 시원한 열매가 있을까요?
네. 음, 사실 지금 상태에서 저는 만약에 그 여행 쪽을 보고서 간다면 차라리 그 항공 종목이 <laughs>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항공주. 네.
지금 호텔 쪽 같은 경우에는 어, 호텔업이 중국 단체 관광객들의 사실 수혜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쪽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 중국 경기 침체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라서 지난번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중국인 유학생들도 지금 굉장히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만큼 지금 중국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체 관광을 이제 작년부터 열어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회복세가 뚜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지 못하다는 점, 이 부분을 좀 들고 싶고, 또한 호텔신라 쪽에서 면세점 사업 부분도 여전히 지금 적자를 좀 기록하고 있는 부분들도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그러니까 어차피 뭐 중장기로 보신다고 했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불확실성 요소가 있다라고는 보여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종목이 지금 이제 시점에서 모아 가신다고 하시지만 오만 칠천 원 구간대 이탈을 한다 하면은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서 모아가시는 쪽으로 진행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하단 구간 오만 칠천 원 이탈 여부를 일단은 좀 보시면서 만약에 이 구간을 지키면서 주가가 반등으로 이제 올라온다. 내지는 오만 칠천 원 구간대를 이제 기점으로 해서 박스권 구간을 어, 육만 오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요 사이 구간만 잘 지켜준다 하면은 모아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심리적인 마지노 구간을 오만 칠천 원으로 꼭 설정을 하시고 흐름을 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는 보여지고요. 사실 중장기적인 관점이라고 하지만 만약에 주가가 회복세가 나오게 된다면은 칠만 사천 원 구간대까지는, 그러니까 작년에 보면은 주가가 팔만 원대에서 움직였었던 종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올라오게 된다면은 칠만 사천 원 구간대까지는 회복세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거는 기술적인 구간에 대한 분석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업황 상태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지금 업황이 가시적인 그런 성과가 나오는 시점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지금 재무적인 부분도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이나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측면에서 보나 매출액 측면에서 보나 어, 기존만큼 이렇게 눈에 확 띄는 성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도가 영업이익이 더 좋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팬데믹 기간에도 이 정도 내는데 팬데믹이 지금 지나간 시점에서도 이천이십삼 년도에서도 이런 이제 매출 실적을 어, 내고 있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기관 쪽에서도 받아들일 때 아, 아직까지 이 업황 회복이 좀 더디게 가고 있구나라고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서 어, 매매 전략을 세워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구간 이탈하면은 차라리 종목 교체해서 다른 종목을 모아가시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은 저평가된 종목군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잡아드린 벚꽃 랠리 수혜 종목군들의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면서 종목 교체 다음 종목, 차선의 종목들 미리미리 계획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천칠백 원 이탈 여부 보시고 중장기로 끌고 갈 거라면 다른 저평가 종목을 보는 건 어떨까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뭘 봐야 되나요? 궁금하시면 문자 남겨주세요.